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5년 9월 29일 맨발걷기 1113일차 오전 구로 쪽에 천왕산에 오늘 환자분과의 맨발걷기 동행 29일차입니다. 어제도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환자분께서 어제는 하루 쉬고 싶다고 강력하게 요청을 하셔서 어제는 하루 또 쉬게 되었습니다. 약속한 한 달 중에 두 번을 빠진 상태고요. 한 달 개근 만근을 채우고 싶었는데 한 번은 환자분이 도저히 몸 상태가 안 되겠다고 두 손으로 싹싹 비실 정도로 하루만 쉬자고 하셔서 쉬셨고, 어제는 또 가족분이 비가 오니까 또 하루 쉬자고 교회에 가고 싶다고 하셔서 어제도 저는 부득이하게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약속한 9월이 내일로 끝이고 10월 달부터는 또 다른 형태의 맨발 걷기를 제가 없더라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산으로 이제는 들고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제가 이렇게 매일 올 수 없기 때문에 산 올라가는 어귀에, 그러니까 집에서 가까운 곳에 흙길이 있는데 거기는 이런 황토가 아니고 조금 흙이 시커먼 것이죠. 근데 그곳을 좀 땅을 좀 파서 길이와 폭을 일정하게 가지고 그곳에 황토를 한 100kg 정도 구매를 해서 쿠팡으로 보니까 한 20kg에 10,000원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걸 한번 100kg 정도를 해서 일정량 황토를 깔고 맨발 걷기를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삽과 그리고 황토만 있으면 되겠죠. 방금 올라가다가 보니까 여기 흙 위에 사마귀 한 마리가 이렇게 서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 사마귀를 보는 순간 드는 사자성어가 당랑거철이라는 사자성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은 당랑거철과 맨발 걷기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랑거철이라는 사자성어는 중국 제나라 시절에 장공이라는 관리가 사냥을 위해 마차를 타고 길을 가고 있는데 한 마리 사마귀가, 커다란 사마귀 한 마리가 마차 앞을 떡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그 마차의 마부는 장공에게 앞에 한 마리 사마귀가 버티고 서서 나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모양을 보아하니 앞에 거대한 마차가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마귀는 마차라는 거대한 상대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앞발을 크게 벌리고 마차를 마치 마차와 마주서서 싸우겠다는 듯이 덤벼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장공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마귀라는 녀석은 자신의 힘은 생각하지 않고 상대에게 무턱대고 덤벼드는 무모함이 있고, 또 반대로는 자신의 힘을 생각하지 않고 그래도 덤벼드는 그런 용기가 있다. 어떻게 보면 무모함이고 어떻게 보면 용기이지만 참 갸륵하다라고 말이죠. 만약 저 사마귀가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장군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의기를 높이 사면서 마부에게 저 사마귀를 피해서 돌아서 가자라고 이야기한 일화가 바로 당랑거철의 시초입니다. 그런 사마귀의 기세, 위세를 존중할 줄 아는 그 장공도 대단한 사람이었음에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말이죠, 이 맨발 걷기를 당나귀와 같은 당랑거철에 비유해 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현대의학과 현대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무식하게 맨발로 걷는다는 것은 사마귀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날뛰는 그런 무모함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맨발 걷기에 대한 충분한 공부와 그리고 관점을 제대로 갖고 덤빈다면 맨발 걷기만큼 건강하고 그리고 용기를 갖고 살아가게 만드는 강인한 그런 요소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맨발 걷기라는 이 무모함 너머에 다시 한번 돌아볼 게 바로 용기이고 도전입니다. 이 용기라는 말은 바로 더 이상 내 수명과 내 건강과 내 삶을 타인에게 그리고 병원에게 의사에게 저당 잡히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이 대자연과 함께 쥐겠다라는 그런 용기 어린 시작이 저는 이 맨발 걷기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람 중에 10명 중에 한 명도 아닐 것 같아요. 10명 중에 0.5명 정도만이 이 맨발 걷기를 들여다보고 시작하는 것은 정말 10명 중에 한 명이 될까 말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자신이 깨달았건 간에 남들이 알려주었던 건 간에 스스로의 의지와 주도력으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모습이 바로 저는 진정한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는 신발을 벗고 걸으면 걸을수록 걸은 만큼 나아간 만큼 스스로에게 어마어마한 선물과 그리고 용기를 주기 때문이죠. 당랑거철과 맨발 걷기, 무모한 듯 보이지만 무모하지 않는 시간, 이 땅 속에 묻혀있는 어마어마한 자유전자와 그리고 대자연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이 소중한 것들을 돌아보는 시간 속에 우리는 무모함을 넘어서 용기와 호기심 그리고 희망과 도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멋진 하루 보내시고 환자분과의 맨발 걷기 27일 동행을 오늘도 마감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